자치단체들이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위한다며 막대한 예산을 들여 개발한 공공앱이 사용자들로부터 외면받으면서 무용지물로 전락했습니다. 취임 1년을 맞은 김병우 교육감에 대한 평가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미래 교육 비전을 제시했던 평가와 갈등 조정 능력의 한계를 보였다는 지적이 팽팽합니다. 청주 공예 비엔날레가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국가에서 작가들이 참여해 공예의 새로운 가치와 미래를 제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충북 뉴스입니다.
자치단체마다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수백에서 수천만 원을 들여 공공 앱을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정작 사용자들로부터는 외면받으면서 오히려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구병회 기자입니다.
충북의 관광지를 소개하겠다며 만든 충북 톡톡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연간 앱 이용자 수가 200여 명에 불과한 데다 그마저 1년 전보다 급감했습니다. 또 다른 관광 앱인 충북 나들이와 기능이 겹치는 데다 사용자의 관심을 끌만한 내용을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려 중엽 큰 장마가 생겨 강원도 정선에 있던 세 개의 봉우리가 이 자리까지 떠내려왔다는 이야기가 돌았어요. 바로 도담 삼봉을 말하는 것이죠.
블로그나 네이버, 인스타그램 같은 걸 보면 좀 더 재밌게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는데 이건 너무 딱딱한 것 같습니다.
결국 충북 나들이와 통합하기로 방침을 세웠지만 추가 예산이 필요해 폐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선 시군도 주민과 소통을 하거나 주민 편의를 위한다며 앞다퉈 앱을 만들었지만 이용자가 없어 폐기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공공앱의 기능과 역할을 모바일 인터넷으로 대신할 수 있어 활용도와 필요성마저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개발 후 관리도 문제입니다.
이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업체가 연락 두절이라서 도저히 운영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와가지고 포기하는 걸로. 네. 왜냐면 이제 앱을 개발한 업체들이 대부분 영세해요. 그 규모가.
공공앱이 필요성과 수요에 대한 충분한 검토 없이 만들어지면서 대부분 제 기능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구병입니다.
김병우 교육감의 재선 임기 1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새로운 미래 교육 비전을 제시하고 준비해 온 것에 대한 후한 자평이 있는 반면 외부에서 바라보는 1년은 냉정합니다. 김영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다는 슬로건 아래 재선 이후 1년을 보낸 김병우 교육감은 충청북도의 명문고 설립 요구를 반영해 미래형 학교를 모색하게 된 것을 가장 큰 성과로 내세웠습니다. 또 새 시스템을 정비하기 위한 조직 개편도 교육 역량을 강화하는 데 유효했다는 평가입니다.
이 같은 자평을 바탕으로 김 교육감은 남은 임기 동안 학교에 민주적인 시스템을 도입하고 미래학교 모델을 안착시키는 등의 4가지 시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촘촘한 교육 복지 그물망, 그래서 이제 무상 교육이라든지 무상 급식을 필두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또 복합 문화 공간 만드는 것, 뭐 이런 것을 포함한 교육 복지 확충.
그러나 지난 1년에 대한 외부 평가는 냉혹합니다. 학교 급식과 명문고를 결부해서 합의한 것은 교육이 정치적으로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환경을 자초했다는 지적입니다. 또 미래 교육에 대한 비전이 현재의 문제 해결은 외면한 채 제시돼 신뢰를 담보하지 못하는 데다 교육 주체 간 갈등 조정 능력에서도 한계를 보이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주체 간의 갈등이 생기면 학교 교육은 실제로 성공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업무로 인한 그런 업무 분쟁이나 갈등이 없도록 교육청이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상당히 미흡하다.
또 인사에 대한 불만도 여전합니다.
아직도 교육감 인수위원회 의원들의 코드 인사, 보온 인사가 여전히 자행되고 있으면 인사의 공정성이 결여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학교 내 사건 사고도 끊이지 않았던 2기 김병우 출범 1년의 다양한 평가 속에 김 교육감이 앞으로 남은 3년간 충북교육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영중입니다.
청주시의회 정례회 본회의에서 더불어민주당 정우철 의원은 5분 자유발언을 통해 미세먼지가 배출되는 청주 SK하이닉스 LNG 발전소 건설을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 의원은 LNG도 화석연료로 미세먼지의 원인인 질소산화물 배출량이 높은 편인데도 친환경으로 포장됐고 최근 대전에서는 오염을 우려한 주민의 반발에 LNG 발전 건립이 중단됐다며 청주시장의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라고 주장했습니다.
청주공예 비엔날레 개막이 이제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비엔날레는 참가 국가를 대폭 늘려 외연을 더욱 확장했을 뿐만 아니라 공예의 가치와 미래에 주목합니다. 한성원 기자입니다.
올해로 11회째를 맞은 청주 공예비엔날레의 최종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새롭게 탈바꿈한 공예 클러스터에서는 태초의 풍경을 주제로 한 전시가 열리고 정북동 토성을 무대로는 관객 참여형 프로젝트 등 다양한 기획전이 마련됩니다. 20년간 관객들과 호흡한 공예의 쓰임을 넘어 공예의 가치와 미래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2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공예 비엔날에서는 그 다른 가치를 새롭게 서사적으로 몽유도원을 펼치고자.
국내에 소개되지 않았던 국가까지 초대해 외연도 확장했습니다. 피카소 등 유명 작가의 작품뿐 아니라 나이지리아, 캄보디아 등 전 세계 17개국에서 210여 명의 작가, 1000여 점의 작품이 관객들을 맞이합니다.
홍보대사로 나선 배우 지진희 씨는 남은 100일 동안 국내외 홍보도 이어갈 계획입니다.
서울의 지하철 광고서부터 여러 가지 스팟 광고라든가 어떤 SNS 활동 또 유튜브를 통한 것들 이런 것들도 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기념행사에는 시민 100명이 참여해 조각 그림으로 비엔날레의 주제인 몽유도원도를 그렸고 이는 축제 기간 동안 포토월로 사용됩니다. KBS 뉴스 한성원입니다.
청주 비상시민행동대책위원회가 오늘 청주 도시재생허브센터 광장에서 청주시 현안 문제 대응과 관련해 청주시장을 규탄하는 촛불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현재 청주시가 도시공원과 테크노폴리스, LNG발전소, 폐기물 소각장 등 많은 현안을 갖고 있지만 청주시장은 대책위의 의견을 무시하고 소통을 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KBS 충북뉴스가 마련한 부동산 연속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오늘은 지난 10년간 청주의 아파트 실거래 현황을 구체적으로 살펴봅니다. 대체로 하락세가 이어졌는데 특히 서원구를 중심으로 한 하락폭이 컸습니다. 함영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 중개업소에 수많은 급매물 전단이 붙었습니다. 청주시 서원구의 이 아파트는 살기 좋은 아파트에 선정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곳입니다. 하지만 최근 매매가가 5천만 원 이상 하락하고 매수세도 끊기면서 급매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24평이 1억 8천이었었는데 지금은 뭐 저층 같은 경우는 1억도 안 가요.
국토교통부에 신고된 실거래 현황 분석에서도 지난 5년간 이 아파트 단지의 매매가 하락률은 30%를 넘었습니다. 이 단지를 포함해 지난 10년간 거래가 가장 많았던 청주의 아파트 단지 30곳 가운데 가격이 하락한 단지는 서원구가 10곳으로 가장 많았고 청원구와 흥덕구가 8곳, 상당구가 2곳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지난 10년간의 아파트 실거래 12만여 건의 분석 결과에서도 서원구의 아파트값 상승률은 가장 낮은 반면 지난 5년간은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서원구 인근의 대규모 아파트 건설과 택지 개발로 수요층이 분산된 영향입니다.
인근 인접 지역에 신규 아파트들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구가 유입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당구나 흥덕구 위주로 이제 이주 수요가 발생함에 따라서.
하지만 전문가들은 올해 청주 지역 아파트 매매 시장 변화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격 하락폭이 적었던 흥덕구를 중심으로 시작된 대규모 아파트 입주 때문입니다.
4월, 7월, 9월에 입주 물량이 합치면 한 4,000세대 되네요. 이 정도 물량이면 청주시 흥덕구는 완전 흔들립니다.
계속 지적돼 왔던 청주권 아파트 수급 불균형 여파가 서원구에서 전 지역으로 확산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함영구입니다.
수출 둔화와 내수 부진으로 지난달 충북 지역 재고지수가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충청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충북의 제품 재고지수는 올 들어 최고인 191.3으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36.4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 밖에 지난달 충북의 대형 소매점 판매지수도 지난해보다 2.8포인트 감소한 94.1에 머물렀고 광공업 생산지수는 124.5로 3.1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충북 지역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내일 새벽부터 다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 새벽까지 예상 강수량은 30에서 80mm며 일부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가운데 최고 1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충청북도는 상습 침수 지역이나 산사태 우려 지역에서는 특별히 주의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자동차 영업소 직원의 자동차 구매 대금 사기 사건 피해자가 급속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청주 흥덕경찰서는 청주의 한 자동차 영업소 직원 42살 A씨에게 사기를 당했다며 고소장을 접수한 피해자는 현재까지 27명으로 피해액도 9억 5천만 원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주변인들에게 차를 20%가량 할인해 주겠다고 속여 개인 계좌로 돈을 받은 뒤 잠적했습니다. 경찰은 A씨의 행방을 쫓는 한편 추가 피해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충주댐 개통 공업용수도 공사 현장에서 굴삭기에 매단 콘크리트 구조물이 떨어져 작업하던 근로자 한 명이 숨진 가운데 충주 고용노동지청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충주 고용노동지청은 안전보건공단, 경찰 등과 정확한 사고 원인을 파악하고 관련자를 소환해 관련법 위반 여부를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청석학원은 오늘 이사회를 열고 청주대학교 신임 총장에 차천수 청석학원 이사를 임명했습니다. 차천수 신임 총장은 청주대 건축공학과를 졸업하고 청주대 건축공학과 겸임교수, GS건설 부사장, 이집일 대표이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차 신임 총장의 임기는 다음 달 1일부터 4년간입니다. 청주시가 기록문화 창의도시 청주의 비전을 구체화할 총괄기획자로 손동유 박사를 선임했습니다.
충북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